어, 신랑과 이제 신부가 될 네, 네, 두 분인데 어우, 이 사진 너무 예쁘네. 네, 지금까지 결혼 인사하는 분들 계속 소개도 했지만 사진이 제일 예쁜 것 같아요. 그죠? 너무 예쁘게 잘 나왔는데 이게 원판이 돼야지 나와요, 여러분. 네. 자, 우리 잠깐 우리 승효 형제와 보람 자매인데, 자, 우리 두 분의 잠깐 어, 인터뷰를 잠깐 하고요. 네. 우리 보람 자매님한테 레이디 퍼스트니까 질문하도록 할게요. 우리 보람 자매는 어떻게 승효 형제가 아, 아 정말 이 남자와 결혼하면 정말 행복하겠다, 결혼을 어, 결심하고 어, 결정을 내리게 됐는지.
어, 저는 오빠를 만났을 때 얼마 데이트한 지 안 됐을 때 오빠랑 이야기를 나누다가 아, 내가 보물을 발견했다 이런 생각을 어느 순간 <laughs> 했었는데 그 생각이 계속 계속 들고 또 이게 순간순간 들면서 지금까지도 이어지게 됐던 것 같고, 데이트를 하면서 음, 헤어지는 시간이 아깝고 아쉽고 또 결혼을 아까 같이 데이트를 하다가 같은 집에 들어가면 너무 행복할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결혼을 결정하게 됐습니다.
네, 보물이래요, 보물. 여러분, 여러분들 보물 만나세요. 네, 보물은 땅에 묻어야 되는데, 네, 농담이고요. 네, <laughs> 어, 아무도 보지 못하게, 아무도 보지 못하게 귀하니까 농담이에요. 네, 우리 승효 형제에게 질문할게요. 우리 어, 우리 보람자매 볼 때, 아 정말 너무나도 내 마음과 내 눈을 빼앗은 가장 매력적인 부분, 도대체 무엇 때문에 보람 자매에게 아 정말 이 자매다라고 하는 확신이 생겼는지, 그 매력이 뭔지.
따로 말이 필요 없는 것 같습니다. <laughs> 아, 예. 아, 우선 대화하는 게 너무 잘 통했고요. 어, 한 가지 더 좋았던 것은 언제나 좋을 순 없잖아요. 뭐 싸우기도 하고 또 막 뭐 진짜 전화하다가 화나가지고 책상 치기도 하고, 예, 그렇게 싸웠는데도 좋았던 점은 그런 일이 있는 다음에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해 갔는지 간 과정 자, 과정과 그리고 서로가 어떤 감정이 있었고 그것을 어떻게 해결해 나갔는지 그것을 푸는 과정, 그 점이 저에게는 상당히 어, 작은 교회다라는 느낌을 받게 되었고, 예, 더 한 가정을 이루는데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별로 마음이 잘 와닿지 않아요. 네. 어, 자매보다 못한 것 같아. 우리 보람 자매한테 질문해야겠다. 남자는 안 되겠어. 네. 말이 필요 없다고 하는데 정말 말이 필요 없었어. <laughs> 농담이에요. 우리 보람 자매는 마지막인데 어떤 믿음의 가정을 이루고 싶어요?
저희 기도 제목이기도 한데 음, 우선은 저희가 연애하면서 어, 우린 진짜 좋은 한 팀이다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나눴는데 진짜 대판 싸우고 우리 안에 우리 사이에 성령님이 예수님이 계시지 않으면 우리는 절, 결코 좋은 한 팀이 될 수 없다 이런 고백들을 둘이서 했었거든요. 근데 가정을 이루고 나서도 어, 그런 우리가 우리 우리가 하나님의 성, 그러니까 성령님이 함께 하시는 그런 예배하는 가정이 되고 싶고 또 어, 각 사람이 육십 대가 됐을 때는 지금의 수준으로는 절대 할 수 없는 그런 예수님의 제자된 사랑을 어, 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여전히 죄인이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분량으로 성장할 수 있기를 소망하고 있습니다.
아, 너무 좋죠. 여러분들도 이러한 믿음의 가정을 속히, 아니 더디게라고 해야 되나? 네, 속히 이뤘으면 좋겠어요. 네. 어, 이 시간 잠깐 우리 승효 형제에게 어려운 숙제를 낼 건데, 네, 저는 결혼할 때 축가를 제가 불렀어요. 제 아내한테 깜짝으로. 네. 근데 그렇게 하기 힘들잖아요, 그죠? 저는 부를 사람이 없어서 했어요. 네. 어, 근데 모두에게 이런 기회가 있지 않아요, 그죠? 자기 결혼식에 자기가 노래 내가 불러봤더니 되게 힘들더라고. 감정이 막 오묘하고. 네. 근데 음, 우리 아, 사랑하는 이제 피앙세에게 사랑의 고백을 담은, 내가 이렇게 당신을 사랑하리라, 내가 영원히 당신을 이렇게 사랑하리라 라는 마음을 담아서 우리 이 시간 잠깐 어, 사랑의 노래를 듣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laughs> 아. <laughs> 죄송합니다. 여러분 시간을 이렇게 많이 뺏기고 싶지 않았는데 네, 사전에 없는 거라서 아, 어렵네요. 오늘 마지막에 불렀던 시선 찬양을 네, 부르고 싶습니다. 왜냐하면은 저희 가정의 가정을 이루는 데 있어서의 우리 가정의 고백이다 라면서 시선을 딱 정했었거든요. 근데 마침 오늘 마지막 찬양으로 시선해가지고 너무나 좋았는데 왜 갑자기 왜 이래 지금. <laughs> 후렴만 합시다. 모든 시선을 주님께 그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느낄 때 내 삶은 주의 역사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아, 이 떨림이 괜히 떨리는 게 아니야. 정말. 네, 정말 여러분 축복했으면 좋겠어요. 이 시간 잠깐 우리 어, 이 중에 이제 축복하고 싶은 분들, 기도해 주고 싶은 분들 무대 나와서 우리 신랑, 예비 신랑 신부에게 어, 함께 정말 믿음의 가정, 정말 하나님께 사랑하시고 하나님의 시선이 주목되어지는 그런 가정, 사랑하는 부부가 되게 되도록 같이 기도하고 축복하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어요. 앞으로 나오셔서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몸동 공동체 가운데, 이 교회 가운데 주께서 좋은 만남을 허락하여 주셔서 주께서 이 시간 또한 우리가 함께 두 예비 부부를 함께 축복하고 또한 이들의 미래 그 가정이 정말 주께 사랑하신 귀한 가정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한 이 앞으로 이 두 부부가 될 텐데, 이 부부가 될 텐데 하나님 우리 승효 또한 보람 이 둘 가운데 늘 주께서 함께 해주시고 가정을 이루어서도 남편이 혹은 아내가 주인이 되고 또한 그 가정의 기둥이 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주인이 되시고 구세주가 되시는 믿음의 가정이 이룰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더욱더 주님을 사랑하는 가정 되게 도와주시고 주님을 생각하며 아내를 배려하고 헌신하며 또한 주님을 생각하며 남편을 사랑하고 섬기는 그러한 부부 될 수 있게 도와주시고 또한 이들 가운데 또한 자녀의 축복을 더해 주셔서 정말 그 가정의 자녀들을 통하여서 가장 큰 복이 임하게 도와주시고 그들을 통해 또한 믿음의 가정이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임하게 하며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사람들이 보기에 아름다운 또한 자녀들 낳을 수 있도록 또한 주께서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물질의 복과 모든 만남의 복과 성령께서 이 모든 과정 가운데 이들 둘에게 더하여 주셔서 더욱더 하나님을 더하여 사랑할 수 있고 더하여 이웃들을 섬길 수 있는 가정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네.
네, 너무 축복합니다. 자, 이제 시간이 없어서 자, 우리 축복송 불러야 되죠. 아, 네, 깜빡했다. 네, 야곱의 축복하고 이 이제 새내기 커플이 네, 여러분 앞에서 우리 대학 사부 구호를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대각성 집회로 이동할게요. 네, 같이 축복하겠습니다. 손을 내밀고 찬양합시다. 너는 담장 너머로 뻗은 나무 가지에 푸른 열매처럼 하나님의 귀한 축복이 삶에 가득히 넘쳐날 거야. 너는 어떤 시련이 와도 능히 이겨내 강한 발이 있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너와 언제나 함께 하시니 너는 하나님의 사람, 너는 하나님의 사람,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람. 나는 널 위해 기도하며 내 길을 축복할 거야. 너는 하나님의 선물, 사랑스런 하나님의 열매, 주의 품에 꽃 피운 나무가 되어줘.
네, 드림이 구호하기 전에 제가 제가 결혼식을 광주에서 하거든요. 그래서 대절버스가 서초역에서 출발하는 게 있는데 혹시나 이용하실 분께서는 되도록 빠르게 저희 둘한테 연락을 미리 해주시면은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구호할게요. <laughs> 드림이 구호 준비! 구호 시작! 예수의 꿈, 우리의 꿈, 하나님 나라 이 땅에.